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이제 신앙 고백 해주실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신앙 고백해볼게요. 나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잠시 우리 기도 찬양 드릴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이 시간에는 유나은 선생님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두 눈 꼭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유아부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오늘 들을 말씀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께도 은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배를 드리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모든 기도 들어주실 예수님을 믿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우리 헌금 드릴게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담아 헌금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아멘. 자, 이렇게 전도사님 한번 따라 하나님, 우리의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쁨이 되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헌금을 섬기는 이준이 기억해 주시고 우리 이준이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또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유, 유아부 모든 친구들 아프지 않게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몸과 마음을 튼튼하게 붙들어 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반별 찬양은요, 살구반에서 오늘 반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틀어주세요. 틀어주세요. 일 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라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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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난다. 내 키가 쑥쑥, 지혜가 쑥쑥쑥, 사랑스런 아이로 쑥쑥 자라나요. 내 몸이 튼튼, 내 맘이 튼튼튼, 예수님 닮은 아이로 아름답게 자라가요. 쑥! 자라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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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내 키가 쑥쑥, 지혜가 쑥쑥쑥, 사랑스런 아이로 쑥쑥 자라가요. 내 몸이 튼튼, 내 맘이 튼튼튼, 예수님 닮은 아이로 아름답게 자라가요. 예수님 닮은 아이로 아름답게 자라가요.
우와, 친구들 참 잘했죠? 우리 이번에 박수 치면서 우리 말씀 찬양할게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죽으면 어떡해요?
눈은 반짝, 두 활짝 마음은 활짝 아이들 활짝 준비됐어요.
준비된 친구들 뭘 못하니? <laughs> 오늘 말씀 제목은 고치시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래요? 고치시는 하나님. 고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다섯 글자로 하면 여호와 라파. 우리 성경학교 주제 뭐예요? 라파 키즈잖아요. 맞죠? 앞에, 앞에 우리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 불러줘요. 일일구 알아요, 친구들? <laughs> 그처럼 구원, 구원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칠월 말씀 찬양 알죠? 뭐예요? 아니, 구원 구원 라파 키즈의 주제 말씀이잖아요. 여호와 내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나를 어떻게 하셨대요? 고치셨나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오늘 말씀이에요. 시편 삼십 편 이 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뭐 하니까? 부르짖음에 주께서 나를 고치셨나이다. 그죠? 졸리세요? <laughs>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은요 애굽에서 나왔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았을 때 홍해 바다를 건너야 했대요. 우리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어주셔서 홍해 바다 가운데를 지나게 해주셨대요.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말 멋진 그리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이셨대요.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으로 갈 때 사막의 길을 걸어갔대요. 어디 길을 걸어갔대요? 사막의 길을 걸어갔대요. 아, 너무 힘들어. 아, 나 너무 더워. 그 목도 마르고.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지쳐하고 있었을 때 하, 너무 목이 말라. 목이 마른데 뭐 마셔요? 음, 맞아요. 사람들이 아, 물 좀 먹었으면 좋겠어 하고 물을 찾아 다녔어요. 여기로 폴짝 저기로 폴짝 여기 곳곳에 찾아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저쪽에 가니까 헉, 웬 샘이 있는 거예요. 연못같이 물이 있는 곳을 찾은 거예요. 와, 우리 물 찾았다. 우리 이제 살았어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기뻐했어요.
물고기 있는 곳이야.
물고기 있는 곳일까? 어떤 곳일까? 그래서 한 아이가 나와서 물을 마셨어요. 아우, 아우 더러워. 아우 맛이 없어 하고 아, 막 화가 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플 때 약 먹어봤어요?
네.
약 맛이 어때요?
쓴 약 있잖아요. 쓴 약. 쓴 약 먹으면 좋아요, 싫어요? 으, 싫어요. 이 친구도 이 물이 너무 쓴 거예요. 그래서 아, 싫어요, 싫어요. 으, 하나님은 우리를 돌봐주지도 않고 맛있는 물도 안 주고 이 사막에서 우리를 모두 죽이려고 하시나 봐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화를 내면서 하나님한테 원망했대요. 그때 하나님의 종 모세라는 사람이 하나님께 무엇래요? 맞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모세가 기도를 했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나뭇가지 하나를 물에 던지라고 말씀하셨대요. 이렇게 나뭇가지를 물에 던지니까 물이 어떻게 됐게요, 친구들? <laughs> 뾰로롱. 그래서 이 물에 사람들이 다시 한번 여러분 물을 드셔보세요. 사람들이 물을 먹으니까 아까는 으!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표정이 어때요? 아, 물이 나뭇가지 넣으니까 말씀대로 나뭇가지를 넣으니까 물이 달달한 단물이 되었대요. 뭐라고요? <laughs> 여기 이 물에 그래서 사람들이 어, 너무 맛있는 물 맛있어 하면서 아까는 사람들이 화가 났는데 지금 표정이 어때요? 좋죠. 아, 맛있는 물 너무 맛있다. 하나님께서 이 쓴물을 단물로 고쳐주셔서 우리가 마실 수 있게 해주셨어. 너무 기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모두 기뻐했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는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쓴물을 단물로 고치신 것처럼 우리를 고쳐주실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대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희를 고칠 거야, 너희를 구원해 줄 거야 하는 여호와 라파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대요. 오늘 사랑하는 친구들, 전도사님이 어떤 이야기 알려줬어요? 봐보세요. 하, 너무 덥다. 어, 너무 더워서 나 지금 어, 나 목이 말라. 목이 말라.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말랐는데 물이 어떤 물이었대요? 더러운 물, 쓴물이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뭇가지를 물에 던져라 했을 때 어떤 물이 됐대요? 어, 맞아요. 맛있는 물이 됐대요. 약은 맛있어요? 없어요? 쓴 약. 근데 이건 맛있어요? 없어요? 선생님이 쓴물에 대해서 알려줬잖아요. 쓴물. 얘들아 앉아봐요. 앉아보세요. 그리고 뒤에 친구들 전도사에 한번 보여줄게. 이건 물이 무슨 물이에요? 어머. 이거 마실 수 있을까 없을까?
우리 주님 예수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했어요. 나뭇가지를 던지라고. 어머, 전도사님 던져볼까요?
네. 네.
어머, 나뭇가지 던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지금? 보여요 친구들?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어머,
어떤 물이 됐어요? <laughs> 표정이 왜 이렇게 진지해요 친구들? 이렇게 물이 하얀 물로 변했잖아요. 우리 하나님이요, 이렇게 쓴, 쓴 물을 단물로 이렇게 하얗게 고쳐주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친구들을 고쳐주시는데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고쳐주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아는 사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고쳐주셨을까? 지혜의 글로. 하나님은요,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고쳐주셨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으로 고침받은 사람은요, 이거 무슨 물이랬죠? 단물이잖아요. 단물에 아무리 쓴 물을 계속 담아도 변하지 않아요, 친구들. 오, 이거 봐요. 이 들, 이 한 번 더 해볼까요, 친구들?
네.
이거 무슨 물이라고 했어요? 이 쓴물. 쓴물을 단물에 넣어볼게요. 여기 잘 보세요. 와, 이거 물이 어떻게 돼요? 물 무슨 색이에요?
하얀색이요.
이렇게 진한 물인데도 하얀색이잖아요. 변함없는 물이잖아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고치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사실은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어, 어디 있든지 변하지 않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믿으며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네.
<laughs> 신기해요?
네.
<laughs> 뭐라고요? 한 번 더 해달라고요? 알겠어요. 어디 한 번 더 있나 한번 볼까? 내가 우리 친구들 한 번씩 해주면 너무 좋겠지만 이게 한 개밖에 없어요.
더러운 물이.
짠, 짜잔. <laughs> 어, 이제, 이제 없다. 그래, 그래서요, 친구들, 우리 주님은 쓴 물을 무슨 물로 바꾸셨다고요? 단물로 고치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요. 변함없는 사실이라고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그걸 믿음으로 믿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자, 이제 자리에 앉아보세요. 우리 이번에 성경학교가 주제가 뭐라고 알려줬어요? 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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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하나님의 라파 키즈라고 알려줬죠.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으로 구원받아서 예수님의 믿음으로 이 세상의 치유자가 되는 믿음의 어린이들 되기를 소망하고, 우리가 이번 주 토요일 날 더 재밌고 더 즐거운 성경학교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또 토요일 날 함께 모이도록 해요. 자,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볼 거예요. 우리 따라서 기도할 수 있겠죠? 자, 전도사님을 잘 따라해봐요. 이렇게.
자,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따라 기도해볼게요. 하나님, 쓴물을 단물로 고쳐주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쓴물을 단물로 고쳐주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처럼 이 세상에 치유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처럼 이 세상에 치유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나도 하나님의 라파키즈로 살아가겠어요. 우리 다짐하고 결단하면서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드릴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